이렇게 여기서 직접 살 수 있는 케이크가 있었는데 언니가 하늘색을 입었다 그래서 곰돌이 케이크로 샀어요. 가자. 춥다, 추워. 빨리 오세요. 여기야?
어, 입구가 이거야?
아, 여기서 사진 찍어줘야 된다고?
어.
이따 나와서 사진 열심히 찍어줄게.
여기 약국인가?
지금 말고.
어, 이따 옷 좀 벗고.
<laughs> 어, 벗고 또 나와야 돼?
여기 맞아?
맞는 거 같은데? 공부.
응, 공부하는 거야?
공부하는 거야? 생각을 다시 해볼까?
자리가 없네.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샴페인의 그거를 버리라고 했어. 그래서 실제로도 내가 저기
아유, 힘든 거. 아, 맞네. 아, 여기 좁다. 어. <laughs> 끝이야. 그래. 우리 자리. 롱블랙?
플랫 화이트 먹을까?
음,
롱블랙.
뭐 먹지? 이건 뭐야?
응.
나 필터 커피 먹을래.
어.
구천 원이네. <laughs> 어라. <laughs> 필터 커피 맛, 맛집이래.
화이트 먹어라.
<laughs> 그래.
롱블랙 마시자.
필터 커피 맛집이지만 못 먹는 우리들.
아, 나 플랫 화이트 먹을까?
다시 내려놔줘. 잡아줘.
이게 무슨 맛이야?
<laughs>
너무 귀여워. 뭘? 야, 제 팩트 좀 빼줄래? 가방에?
귀엽다. 저기 이제 삼이 딱 올라가는 거야.
여기에? 근데 딱 여기 철가가 나와야 예쁠 것 같지 않니?
아니야, 주택가여서 별로 안 예뻐. 고마워. 곰돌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디로? 저기로 가?
무서워. 슈퍼 갈래.
<laughs> 언니 케이크 조심.
어?
조그맣다? <laughs> 됐어?
응.
여기야, 서점? <laughs> 책이 많네. 따, 언니가 가자고 하, 했던 곳. 유어마인드. 우리가 가는 데는 이 층. 맞아? 우린 여기로 올라가야 돼. 오, 고소공포증. 와, 씨, 어떡해? 와, 진짜 무서운데? 와, 어떡하지?
우와, 예쁘다.
언니!
옆에 잡지 그랬어.
잡을 게 없었잖아. <laughs> 잡을 게 없었잖아.
아, 우와, 근데 여기 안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와, 씨, 너무 무서웠어. 와, 뭐야, 스티커래. 또 이런 거 못 참지.
어? 야, 내 말 들었어?
스티커. 어? 스티커 자판기야.
안에서, 안에서 책 보고 있는데 밖에서 <laughs> 찍어주면 예쁠 것 같다고.
알았어, 찍어줄게. 들어가봐. 여기서 사진 하나 구매. 어딜 찍었어? 아,
여기, 여기다 버려도 될까? 예?
귀엽다. 여기는 동영상 촬영이 안 돼가지고
너무 예뻐.
귀여운 게 많아. 근데 나 진짜 고소공포증. 잠깐만.
거기도 어쩔 수 없는 거라서.
기다리는 중. 마우디.
메뉴를 정했지만 명란 오일 파스타랑 리조또.
해산물인데?
응. 괜찮아? 언니 여기서 와인 먹을래? 아니지? 식전빵. 언니 냄새 쩌는데 어 트러플 냄새 나. <gasps> 맛있어?
트러플 냄새 엄청.
아, 그치? 언니 맛있어 보여. 명, 명란이 아주 한가득 올라, 올라갔는데? 해산물, 먹물, 리조또.
말하면서 듣는 거야? 설명 중이야?
잘 먹겠습니다. 막먹. 냉.
먹는 거야? 맛있어. 근데 마늘초 맛이 나.
음.
명란 맛이 별로 안 나네.
근데 약간 매콤한데?
응. 되게 마늘초
마늘도 겁나 들어가 있네. 맛있다. 토마토. 엄청 향신료 센데 샐러리 들어가 있니? 이거 뭐지? 이건가 봐. 엄청 향 강한 거 지금 느껴져.
쫀득한 거.
맛있는. 색다른 맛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명란 오일 맛이 아닌데?
그냥 떠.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소스를?
응.
이, 이 정도?
맛있어, 맛있어.
음. 훨씬 맛있다. 이거지. 맛있다.
밥만 먹으면 엄청 고소해.
음.
맛있어.
어두운데? 잘 찾았다. 이 조명 탐나는데? 이쁘다. 이쁘게 나와? 됐어? 그럼 짠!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약간 미드 센츄리 감성.
근데 나 전 색깔 있는 게 너무 좋아하는데 완벽한 거야.
알아, 알아.
이것 봐서.
완벽해. 딱 주리 감성.
다 화이트 톤에 조금만 컬러가
돈, 돈 많이 벌어.
저기 앞에도 저 친구가 있는 거야?
어, 있어. 감사합니다.
부라타 치킨 칼로 잘라서 드시면 되시고요.
와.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잘 시켰는데? 근데 바깥에 다 토마토야? 센 거 같아.
세겠어. 너?
글적.
내일 또, 내일 무슨 뭐 있어?
<laughs> 아니, 없어. 너 내일은 아무것도 없어. 잘 먹겠습니다. 곰돌이 옆에 삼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언니 방향으로 해야 돼.
너 찍으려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리 언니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오, 빨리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소원 빌으세요. 소원 빨리 빌으세요. 언니의 서른 살을 위하여.
고마워.
어떡하냐고? 아니, 핸드폰을 참아가면서.
아, 택시 타야겠다.
여기 너무 좋잖아. 여기. 가자. 어, 여기로 가면 되나? 문래동 놀러 왔어요. 여기가 옛날에 잠겼었다는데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었다는데 믿을 수가 없어.
사람 많나 봐.
사람 별로 안 많아 보이는데? 들어는 가보자.
주문번호 육십육 번 손님.
육십팔 번 손님.
엄마는 약간 고소한 원두로 했어. 난 산미. 맛있겠다.
이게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자르는 거야?
아니, 이게 그래, 이렇게 잘려줘.
음, 당근 파운드 케이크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서 먹어볼까?
어, 좋아. 아, 당근인데 안에 뭐가 <laughs> 아, 들어가 있네. 찐하다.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 왜 이렇게 예뻐? 여기도 한번 와보고 싶은 곳. 안에가 헉? 사람이 열려있는데? 아, 사람이 있는데? 여기 카페 다음에 와야지. 너무 예뻐. 여기 저장. 올드문래. 여기, 여기 진짜 괜찮았는데. 난 여기도 좋은데, 엄마?
여기가 더 좋지.
난 여기 좋아.
엄마가 쏜다.
어, 그럼 들어가야지. 메뉴판도 너무 예뻐. 오. 동네 친구 하나, 베스트라거 하나. 그리고 음, 음식은 뭐 먹지? 동네 친구면 저거고 나는 이걸 줬어. 이게 베스트 라거. 와, 맥주 진짜 오랜만에 먹어나.
새가 보이게.
짠! 하나, 둘, 셋, 짠!
오, 양 많아.
와, 진짜 많, <laughs> 많네. 대박.
어, 어떻게 먹을 거야?
치킨윙 샐러드 플래터 시켰는데 양이 진짜 많네.
샐러드는 내가 다 먹어야지. 많이 먹어, 엄마. <laughs> 맛있겠다. 감자튀김. 음. 음. 윙도 하나 먹어볼게. 엄마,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배불렀는데 또 들어가네. 아, 뜨거워. 한 잔 추가. 초점을 못 잡아. 잘 먹고 갑니다. 안녕. 배불러.